회사가 달라졌습니다. 그리고 줄리, 제 생각엔 일 년 뒤에 주가가 육백오십에서 칠백 달러가 되거나 아니면 지금보다 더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. 다시 말해 이 이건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.
성패를 좌우할 한 해.
네, 성패가 달린 한 해라고 봅니다. 서른 개 도시에서 자율주행이 자리를 잡고 대량 생산을 지연 없이 보여줘야 성공할 겁니다. 그래서 올해가 정말 중요하죠.
언급하신 목표들 중에서 주가를 더 높이려면 올해 반드시 달성해야 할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?
첫째, 서른 개 도시에 진출해야 합니다. 오스틴과 현재 캘리포니아 등 다른 도시들을 보면 여름까지 서른 개 도시에 진출해야만 합니다.
로보택시.
로보택시요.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안전운전자요. 지금 오스틴에서 그 현상이 시작되고 있으며 저희는 그것을 직접 목격했습니다. 제 생각에는 geofence 구역이 웨이모보다 훨씬 더 확장되어야 한다고 봅니다. 웨이모가 훨씬 앞서 시작했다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말이죠.
셋째,
대량 생산이 필요합니다. 다시 말해 오스틴 기가팩토리에서 사이버캡의 대량 생산이 실제 진행되고 있음을 분명히 입증해야 합니다. 이 세 가지는 정말 중요하고 반드시 보여줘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 얘기가 오래 자리 잡을까요? 아니요. 하지만 이게 제가 보는 테슬라의 미래를 위한 거대한 디딤돌이 될 거라는 걸 보여주죠.
흥미로운 말씀이네요. 머스크는 항상 비전 제시나 거창한 발표는 잘했지만 지금 말씀하시는 건 실행력이잖아요. 그 부분에서 그의 실적은 그리 고르지 못했거나 적어도 제때 꾸준하게 해내지 못했습니다. 그렇지 않나요? 과거에도 지연이 많았는데 그래도 그가 목표를 달성할 거라 확신하시나요?
스페이스X처럼 가장 복잡한 에이아이와 정말 큰 문제들을 해결하려 할 때 완전 자율주행에 이르면 사람의 생명을 다루게 되므로 구십구 퍼센트만으로는 절대 부족합니다. 제 말은 그러니까 이건 거의 스프레드시트에서조차 가늠할 수 없는 오차 범위에 대해 이야기하는 거나 다름없죠. 그래서 안전 관점에서 이걸 해내고 계속 확장해 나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하지만 자율주행만으로도 일조 달러 가치는 된다고 봅니다. 그리고 로봇, 옵티머스, 이 모든 것들이 실현되는 걸 보면 그래서 제가 낙관적 전망에서 삼조 달러의 기업 가치를 보는 겁니다.